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쿠지냥에서 쿠지를 하고 왔어요. 오늘의 쿠지는 바로바로 짱구 극장판 30기 겸 TVA 방영 30주년 기념 쿠지. 상품 소개를 해보자면 A상 흰둥이를 안은 짱구 인형, B상 흰둥이 목베개, C상 부리부리몬 수납 케이스, D상 수납통, E상 아트 타올, F상 피규어 참 컬렉션, last one은 닌자 옷 입은 짱구 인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의 wish는 부리부리몬 수납 케이스. 부리부리몬이 입을 아 벌린 모습이 너무나도 귀여워서 진짜 뽑고 싶어요. 그럼 오늘 쿠지에는 wish가 나올지 기대해보면서 쿠지하러 가볼게요. Check it out!
나 먼저 두 개.
그래.
두 개. 자,
E.
이가 뭐야?
타올.
아, 타올.
인 것 같은데?
이씨.
아, 우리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기대할게요. <laughs> 기대할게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얘부터 갈게요. E F.
오!
<laughs>
아니야, F 그거예요.
오, 좋아, 좋아. 그 키링.
키링, 키링.
아. 아.
저건 다 모아야 돼.
F.
오!
나 나쁘지 않은가 봐. <laughs>
내가 할게.
그래. D 하나만 나오면 좋겠다.
D.
어. D, E.
E. 아니, 너 뭐야?
큰일 났다.
우리 다 털어가겠는데?
어?
바꿀래?
진짜 무슨 일이야?
뽑아. <laughs> 나 안 돼.
아, 내가?
어.
아. 얘로 할게. 얘 괜찮겠지? 야! F!
오, 뭐야?
<laughs> 우와!
뭐야? F가 낫다. F 말이 안 나오는데?
아.
어? <laughs>
저 세 번 더 하겠습니다.
자, 10번 채웁시다. 오케이.
아, 얘랑요. 이번에는 얘가 눈에 보였으니까.
F를 풀세트로 맞춰도 괜찮아.
그쵸?
얘랑. 그래?
어.
저거 근데 랜덤 아니야?
랜덤이에요?
맞아요.
아! 풀세트가 아닐 수도 있겠네.
그럼 가볼게요.
어허.
야!
안 돼!
이!
안 돼!
오?
못하지?
잠깐만, 일단 해봐. 마지막 한 장을 내가 해볼까?
D!
요!
오!
오! D 나왔다! D! 예! <laughs> 어떻게 얘 해볼래?
어, 내가 할게.
D는 선택 가능하세요?
아, 네. 다시 넣었어? 오케이.
손에 착 감기는 애였는데 E가 나올 것 같아.
D다. 오! 괜찮아.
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예.
율달.
근데 이거는 뭐 그거 없지 않나?
뭐가?
글씨는 없어. 글씨 다 똑같아요.
하나, 둘, 셋!
이.
아!
<laughs> 짜란.
안 돼.
슈르르.
율달.
율달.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짱구 극장판 쿠지 제일복권의 상품을 이렇게 뽑아왔는데, 와, 상위상을 못 뽑았어요. 그래도 저 D상 두 개랑 F상 키링이 있는데, 사실 F상이 최하위에 있는 상이라고는 하지만 거의 상위상처럼 이제 거의 피규어 같은 느낌이잖아요. 일단은 아트타올부터 한번 리뷰를 시작을 해볼게요. 네, 아트타올은 뒤에 보시면 라인업이 이제 닌자, 이제 극장판 메인 일러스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떡잎마을 방범대 이 친구들, 착한 양아치 누나들, 그 다음에 흰둥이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게 나와 있는데, 이게 극장판에서 뭔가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들어있겠죠? 그 다음에 멋쟁이 우리 신형만씨. 이번 아트타올은 되게 색감이 쨍한 느낌이에요. 짠! 이렇게 길이를 보시면 이 정도인데 너무 길진 않아요 사실. 유리의 머리부터 상체 정도까지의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길지는 않다고 봐도 되겠죠? 흰둥이, 와, 이게 저는 사실 신형만 씨가 제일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흰둥이 타올이 제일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흰둥이 좀 빳빳한, 뭐라 그러지? 명찰 재질의 천으로 돼 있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더 좋아했던 건가? 워낙 흰둥이는 귀여우니깐요. 자, 그 다음으로는 F상 한번 랜덤이라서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라인업은 짱구, 흰둥이, 건담, 공룡, 유리토끼, 와니야마상 이렇게 있는데, 유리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와니야마상.
저는 흰둥이입니다. 긴장되는 순간. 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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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짠! 유리토끼가 나왔어. 심지어 이거 각도도 유리한테 어퍼컷 맞고 있는 각도거든요. 아, 토끼가 나와버린다니 참네. 두 번째, 이번에는 흰둥이 아니면 와니야마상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어? 아! 아!
중복?
중복이야.
아, 이거 아니지. 아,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쯤 되면 중복만 아니면 돼. <laughs> 이쯤 되면 중복만 아니면 되니까 한번 뜯어볼게요. 나와주세요, 흰둥이상. 하나, 둘, 셋! 짱구. <laughs> 와, 근데 짱구 귀엽긴 해요. 아니, 짱구가 엉덩이가 포인트기는 한데, 아니, 좀 이거 야한데? <laughs> 표정도 그렇고 되게 이쁘게 잘 뽑았네요. 그래도 이제 짱구의 메인 이제 이 눈썹. 짱구가 확실히 표정이 좋아. 자, 그 다음으로 D상입니다. 그래도 랜덤이 아니라서 안전빵으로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초코비통, 그 다음에 친구들만 있는 통이 있는데 한번 이거 비닐 벗겨볼게요. 자, 이렇게 벗겨봤고, 일단은 초코비통부터 보자면 뚜껑이 오, 돌리는 거다. 이제 돌리는 걸로 되어 있고, 밖에 이제 일러스트나 뭐 그림들을 보면 와니야마상이 있고, 여기 짱구가 와니야마상 옷을 입고 있는 게 또 그려져 있어요. 근데 이 통이 정말 그 손바닥 크기 정도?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크기가 아니라서 마이쮸 같은 거 조금 담아 놓거나 쿠키 조금씩 나눠서 보관을 할 때 그냥 유용할 정도로 쓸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분홍색 짱구, 맹구, 유리, 철수는 줄을 이렇게 잡고 가고 있는데 훈이는 자빠져가지고 이제 또 울겠죠? <laughs> 네, 그리고 여기 과일들이 조금 그려져 있고 여기 흰둥이가 또 그려져 있어요. 일러스트를 보면 색칠해 놓은 게 약간 진짜 색연필로 조금 색칠을 해 놓은 것처럼 돼 있어요. 뭔가 초코비는 프린팅이 돼 있는 듯한 채색이 돼 있는데 이 친구들은 뭔가 이제 색연필이나 크레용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약간 빈틈도 조금 보이는 채색, 이런 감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리뷰를 다 끝냈습니다. 좋은 것도 있기는 한데 C상을 못 뽑은 것도 그렇고 저기 유리 토끼 두 마리 있는 것도 그렇고 인생이 뭐 생각대로 풀리지는 않죠. 네. 그래도 다음 쿠지 때는 그래도 좀 금손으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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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